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픽셀건을 해볼 건데요. 일단 픽셀건의 기본 이런 거 다 받아줘야 돼요. 이런 거 다 받아줘야 돼. 아, 그때 삼천 넘게 했는데. 일단 상자 열기까지 다 받아줘야겠다. 제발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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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인, 나이스. 코인, 제가 코인을, 코인이 왜 별로 없냐고요? 네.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그거 맞는 것 같습니다. 바로 샤라라. 왜 안 돼? 됐다. 이거 샀어요? 안 살라 했는데 이거 메두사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 능률이 이십사밖에 안 돼서 바꿨어요. 근데 얘는 몇 발이냐? 육십 발밖에 안 돼? 그때 되게 많이 느껴졌, 되게 많은 걸로 느껴졌는데 일단은 상자까지 다 받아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듈 오, 사, 일, 이렇게. 이거 뭐지? 투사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모르겠네. 아, 투사하려면 얼마나 모아야 되는 거지? 근데 도대체? 투사는 그럼 얼마나 모아야 돼? 왜 상금 이십오 개밖에 안 줘? 나빴다. 좀 더 주지. 야, 이거 그래도 소량 정도는 돼야죠. 엄청 많이 비싸. 야, 이것 봐라. 우와, 완전 좋은 거 많이 준다. 근데 코인은 왜 안 주니? 코인은 왜 안 줘? 야, 코인은 왜 안 줘? 난 코인이 더 좋은데. 보석보다. 일단 얘도 받아주도록 할게요. 아, 부품이야 또. 아, 부품 싫은데. 야, 부품이 나와도 삼 번 나오지. 아, 싫어, 싫어. 아, 이거 코인이다. 아, 십 원이야. 왜 오십 원, 백 원, 칠십 원 이렇게 되지. 이렇게 가자. 가운데 거. 아니야, 가운데 말고 내가 지금까지 거의 한 번도 안 해본 여기. 아! 한 번 더! 십 호석 주고 십 코인 얻었네. 내가 선택했더라. 야, 오십 코인이었어. 나 그냥 이거 선택할걸. 날렸어, 오십 코인. 이거 선택했으면 오십 코인인데. 아, 바보 같은. 난 바보야. 어, 왜? 어, 이번엔 코인이다. 일, 이, 삼, 사, 오. 나이스! 사십 원! 와, 개꿀. 사십 원 나이스. 근데 메시지를 누가 보내놨대? 채팅. 뭐야.
다 영어, 오, 미국인, 아 미국인이래. 영어 쓰는 외국인들이었구나 다. 아, 내가 정부스는 언제 샀대? 소금이 있네. 안 되나? 그 중화기 샀어요. 아, 솔직히 좀 아까운 마음도 있어요. 뭐 사고 싶은데 갑자기? 아니야, 사지 말자. 그럼 자, 오늘은 바로 팀 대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대결 뭐 할까? 중화기 샀으니까 미니게임에서 한번 해볼까? 그래, 미니게임에서 중화기 하나 샀으니까 어딨어? 장애물 쏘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뭐야? 뭐야? 내가 내가 꼴찌라니. 그럼 다시 올려줘야겠군. 원래는 일 등이었는데. 음, 응, 아무 그렇고 말고. 내가 여기서 일 등 해주도록 하지. 태양열 대포를 샀으니까 일 등 할 수 있겠지. 헤헤. 친구, 친구, 친구. 모두 내 친구. 야, 야, 우리 팀 비피에 오 분 가지고 있는 누구? 우리 누가 비피에 오 분 가지고 있냐? 어, 너 왜 점프 안 돼? 왜 태양이 대포? 오, 이놈 대신에 무서워. 태양열 대포 점프를 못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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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쏜 거야. 응, 나 조용히 있을게. 조용히 있을게. 나 공격해? 아, 왜 나 건드려? 나 가만히 있겠다니까. 응, 피해주고. 아, 이거 위험해, 약간. 어, 점프가 안 돼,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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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간대! 엄마! 아니, 왜 태양이를 그 점프 안 되는데? 왜 점프 안 되는데? 알면서 왜 죽었는데? 아니야. 파쿠르 도시 가자. 하, 슬프다. 광고 가. 광고 저리 가. 광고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광고 저리 가. 광고 저리 갈 거지? 어. 광고 가. 광고 가. 그치. 광고 잘 가. 난 광고 따위 받아주지 않는다고. 뭐 광고를 보면 뭐 청코인을 준다 하면 뭐 받을 수도 있겠지만. 뭐 삼천삼십팔 바로 육십, 육십이 됐네. 아니야, 나는 아라비아 흑먼지를 가도록 하겠어. 과연 태양열 대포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상위 레벨 상위 레벨 맞아. 까먹어버렸다. 얘 뭐 주니? 너무 비싸다 야. 메가곤 이십이 레벨 밖 이십, 얘 몇 렙이야? 아니, 메가곤이 이십이 렙이나 해? 이십이 렙밖에 안 돼? 이십이 렙이면 이거 얘랑 레벨이 똑, 아 얘랑 얘랑 레벨이 똑같은데? 어, 심각한데? 오케이, 아무거나 가자. 아, 뭐야, 아무거나 랜덤지도 아니었어? 응, 음, 뭐 아라비아 흑먼지도 좋아요. 애들 뭉쳐만 태양, 태양열 대포 아주 평양 다 끝나기 때문에 모두까지 다 장착해 놓았어요 제가.
나와라! 나와라! 인간들아. 야, 너 뭐하니? 에임 싫어? 일단 다 해주고. 야, 너희들 피해요. 너희들 말이야. 너 일 대일이야, 이거? 자, 빨리 나와. 나와. 너 올 거잖아. 어, 그 반사경이니? 아! 안티 실화야? 안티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더블 점프 샀잖아, 그치? 백 퍼센트 올 거야. 오란 말이야, 빨리. 와, 빨리. 너 왔나? 죽었나? 안 왔지. 어디로 가? 너 왔나? 봤다, 봤다, 봤다. 봤다, 봤다. 튀자, 튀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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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 봤어, 봤어, 봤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공중으로 날아가. 됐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디 숨어 또 걸었네. 어, 안 돼, 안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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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죽어, 나 죽어. 가고, 가고. 그치. 어. 어, 나보다 안 좋아. 야, 마, 야, 샷. 야, 너 왜 또 나와? 야, 왜 여기서 나와? 아, 나 너무 깜짝 놀랐잖아. 멀티태스크 내가 여기서 대기해줄게. 백 퍼센트 올 거예요, 또. 오겠지? 아마도? 왜 오겠지? 왜 안 와? 어디 갔어? 그치. 그치, 바로 빵야! 야, 어. 어, 뭐야? 또 죽었어? 아, 뭐야, 사 대 사. 이거 근데 왜 아무도 안 들어와? 일 대일이야, 이거? 이제 일 대일로 돼버렸는데? 야, 저기요. 도망갔어. 와, 야, 깜짝! 어, 어, 어! 왜 그랬어? 한 개도 안 맞았네. 안 맞았어? 안 맞았나 봐. 어. 아니, 왜 맞아? 이걸 왜 맞아? 이걸 왜 맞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도망가기 전에 빨리 가. 뭉쳐서 쓰고 빨리 가.
뭐야, 왜 또. 너 튀었니? 용기 있는 놈. 용기가 있으면 나와. 돈 있으면 너 왜 안 나와? 너 피 먹었어? 아니! 수염 날렸잖아. 야! 어이없음. 수리검 날렸잖아. 왜? 왜? 왜 내가 죽은 건데, 왜? 어! 에, 나쁜 놈아! 어! 유튜버 상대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삼십 분 남아 상관없어. 빨리 사서 유튜브 찍고 있잖니. 아무도 안 들어오니? 그래, 그래도 한 명 들어왔다. 네가 오면 내가 바로 수리검 날려줄게, 친구. 친구 빨리 와야지. 그치? 어, 바로 들어와. 뭐야, 야, 이 출혈 왜 이렇게 세? 수리검 때문에 설마 출혈로 죽니? 나갔니? 안 나갔지? 나갔네. 이렇게 나가네. 애들이 있어서 재밌지. 이 대 일이야? 내가 여기 이미 들어왔나? 이거 내 바로 끝내버리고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사람이 이렇게 많으면 안 되지. 갑자기 거기서 튀어나와서 삼 초 무적 뭔데? 응. 야, 얘 핵초보야. 이제 나 날개 튀어봐. 나올 거야. 튀어나올 거야. 갑자기, 갑자기 두둥하고 나올 거야. 수리검 대기해야 돼. 수리검. 아, 뭐야. 아, 왜 한 방에 죽니? 재미없게. 어. 아! 트리간트도 좋아, 나. 아니? 그렇다면 내가 그때 같이 나온 무공을 없애줄게, 친구. 이 이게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내가 총알을 없애줄게. 그래서 어, 뭐야. 어? 살아, 살아봐. 뭐야? 어, 이것들 봐라. 야, 이건 이거 내가 국제전으로 끝내줄게, 내가. 엄마, 빨리 튀어나와, 임마. 올 거지 않니? 올 거지 않니? 올 거지 않니? 왜 이렇게 바로 튀어오니? 이 출혈 뭔데? 출혈 뭔데? 출혈 킬, 킬. 아, 안돼, 안돼. I no wings, no wings, no wings, I no wings, I no wings. I don't like no wings. 웅토밍이가 오, 오케이, 나이스. 나 몇 킬 했니? 십일 킬, 프랑스. 물론 수리검은 더 킬했지만, 음, 아니야. 아니야, 수리검은 킬 안 했어. 다 내 실력으로 킬했어. 내가 저 수리검을 어떻게 얻었냐고? 수리검 내가 저 비싸게 비싸게 줬어. 네가 총을 왜 버린다고? 날 죽여? 난 그럼 수리검으로 죽여줄게. 어디 있니? 여기 있네. 아, 뭐야, 이건 날 죽인 애가 아닌데. 어, 킬 뭔데? 제발. 튀어나와. 음, 들어갈래. 아, 뭐야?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뭔데? 뭐야, 시간 뭔데? 시간 뭔데? 일 초만. 일 초만! 아, 까비. 잘 자라. 이겼어. 이십 개 먼저 주네. 레벨업 나이스. 돈 많네, 이제. 태양의 대표로 쓰는 애도 준 거하고. 보상 안 주잖아. 일단 나가, 나가. 일단 나가고, 신규로 뭐 얻었는지 한번 보자. 좋은 거 좋겠지, 양심적으로? 갑옷 한번 업그레이드 할까요? 난 정말 깨뜨리고. 아, 걔 필요 없어. 이거 업그레이드 해줄까, 한번? 음, 신규로 얘 나왔어? 얘 별로야. 그건 뭐야? 플라스마가 안 좋아. 그리고 새로운 거 아니? 얘 스킨 뭐 있니? 아, 이런 거 사고 싶다. 보석 모아서. 음, 누가 그만 타냐? 음, 절대 불가능. 난 그렇게 불가능한 건 아닌데. 뭐 살까? 이거 망토 너무 사고 싶은데. 아, 보석이래가지고 이거 이거. 아, 드래곤 제일 많은 게 뭐니? 세트. 나 무게에서 그건 있나? 이거 조각 있니? <gasps> 내가 오십 개 어디서 얻었냐? 어, 뭐지? 이거 어디, 어디 얻었지? 그러면 마콩 가지고 할게요. 마콩 배틀로 할까? 그치, 배틀로 해야지. 튕기진 않겠지 설마? 튕기면 다시 들어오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데 이거?
제발 튕기지 마, 제발. 배틀로 한 판 하고 끝낼게, 제발. 야, 이십오 분 남은 거 실화야? 이거 빨리 찍어야 되는걸. 제발, 빨리. 빨리. 이렇게. 또 칠 초나 기다려야 돼? 아, 이거 친구. 친구 해줘. 친구 안 해. 친구. 와, 폭풍적으로 들어오네, 왜? 아, 이십 분이나 남았는데 플레이어가 칠십 명이 넘어? 이거 일 등은, 일 등 못한다고 봐야 돼, 이거. 일 등은 일단 못하고, 재미로 하자. 원래 게임은 재미로 하는 거니까. 어떡하냐. 할 수 있, 야, 백 명 넘을 것 같은데? 어, 안 돼. 백 명 넘으면 진짜 못해. 안 돼. 제발, 넘지 마. 제발. 제발. 제발, 백 명 넘지 마. 제발. 그럼 너무 어렵다고, 게임이. 열두 시 오십육 분이야? 시간 별로 안 갔네? 잠시만. 아, 렉 왜 이러니? 렉 왜 이러니? 렉 오니? 튕길 거니 설마? 튕기지 마, 제발. 내릴게, 내릴게. 아, 왜 이래, 렉! 뭐야? 뭐야? 튕겼어? 뭐야? 저기요? 저기요? 튕겨졌어? 앱 다시 열기, 빨리. 앱 다시 열기, 제발. 안 튕겼지? 안 튕겼다고 믿을게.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픽셀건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꾹 해, 부탁, 부탁, 부탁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가뿐?